네, 칠월 일일자 말씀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칠월 일일자 말씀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 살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아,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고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어, 목장의 주인과 또 지금 여기 목, 여기서 말씀하시는 목자가 다른 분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내 목장에 내 양떼죠. 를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어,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자들, 지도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양떼로 이야기를 하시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기 위해 하나님이 세우신 목자들, 그 목자들이 하나님의 그 사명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양떼를 흩어버렸고 몰아내버렸고 돌보지 아니했고, 어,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보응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음, 어, 이것은 일차적으로 이 땅의 수많은 어, 일단 지도자들, 특별히 그 중에서도 교회 지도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어, 봤습니다. 어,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은 어, 목사의 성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어, 우리의 모든 교회의 지체들은 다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사실은 이 목사들조차, 교회 지도자들조차 하나님의 양들이죠. 음, 근데 하나님께서 그 양떼들을 특별히 돌보시도록 세우신 그 목자들이 그 양떼들을 돌보지 않고 어, 그 양떼들을 흩어버렸고 몰아내버렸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양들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그 목자들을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보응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일차적으로 이 말씀을 일단 저희가 이제 묵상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 그안에진리교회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양떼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 제가 정말 사랑으로 어, 참 목자로 돌보고 어, 또 꼴을 제공하고 어, 정말 하나님의 양떼로 이 땅에서 어, 정말 하나님의 그 초장에서 어, 어떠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어, 그런 우리의 양떼들, 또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도록 이 목자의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것이 일차적으로 저의 기도고요. 또 저를 위한 중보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어, 또한 이것은 어, 교회 안에 각 직분을 맡은 직분자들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이죠. 우리 장로님들, 또 권사님들, 집사님들, 특별히 순장님들 다 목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이 양떼들을 돌보라고 맡기신 이 직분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특별히 우리 교회, 우리 담임 목사인 저를 비롯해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여러 직분을 맡은 이 직분자들이 아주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가 나의 양떼를 너희에게 맡겼다. 너희 교회에게 맡겼고, 너희의 순에게 맡겼고, 또 너희의 사역팀에게 맡겼고. 그래서 우리 이 목자로서의 이 역할, 이 목자로서의 사명을 우리가 정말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그안에진리교회가 되기를 정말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정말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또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과 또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양떼와 하나님이 공급하신 꼴과 또 위로와 또 축복과 능력을 받아서 이 인생이라고 하는 이 광야의 여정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그들을 이끌어주고 인도하고 그들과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참된 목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런 제가 되고 그런 우리 모든 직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우리 모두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자, 오늘 일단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이 목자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목자들이 자신의 양떼를 돌보지 않고 그 양떼들을 다 흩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 양떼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직접 간섭을 하시는 것으로 오늘 본문에서는 표현되어지고 있죠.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새로운 목자들을 세울 것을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오 절 말씀에 이러한 아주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적인 구절을 말씀을 하고 계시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참된 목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 참된 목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자는 다윗에게서부터 나오는 어, 목자다라는 것이죠. 자, 이 오 절에서 예언되어지고 있는 이 참 목자는 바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의 날에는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게 될 것이며, 특별히 칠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전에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키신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역사 속에서 만난 하나님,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 살리라 하시니라. 사실 오늘 이 본문은 사실 복합적인 그 역사적인 예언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특별히 그 역사를 통해서 앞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메시아의 오심, 메시아의 성취의 역사가 사실 복합적으로 예언되어져 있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서 저는 오늘 특별히 우리의 참 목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점적으로 오늘 이 본문을 좀 묵상하고 싶은데요. 어, 우리는 여러 목자들을 두고 있죠. 어, 사실은 어, 우리의 삶에 목자들이 필요합니다. 여러 나침반이 필요하죠. 어, 또 그 우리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인생이라고 하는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어, 우리에게는 만나도 필요하고 생수도 필요하고 또 메추라기도 필요하고 또 의복도 필요하고, 그래서 우리는 이 인생이라는 광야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것들을 우리의 삶의 목자로 삼고 살아가죠. 그것이 사람일 수도 있고 때로는 그것이 돈일 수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 목자들을 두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에겐 기본적으로 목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는 특별히 인간을 여러 가지 비유적인 의미로 표현을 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양이죠. 양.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이 양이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양은요, 절대적으로 목자가 필요합니다. 어저께 제가 우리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본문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 어린아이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바로 부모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 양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존재가 바로 목자입니다. 부모님이 옆에 없으면 이 어린 아기는 한순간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 수 없는 것처럼 이 양에게 이 목자가 없다면 이 양은 절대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다라는 거죠. 그래서 양이나 어린아이나 가장 공통적인 특징은 바로 의존적인 존재다라는 사실입니다. 절대적으로 의존해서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어린 양, 이 양떼고 어린 아이다라는 겁니다. 저는 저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모두는 절대적으로 의존해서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능력으로, 내가 스스로 독립적으로 내가 무언가를 해나갈 수 있고 성취할 수 있고 헤쳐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들은 오늘 이 시간 다 내려놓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양이요 어린아이다. 어린아이에게 부모가 필요하듯 양에게 목자가 필요하듯 우리 모두에게는 반드시 우리가 의존할 수 있는 대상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목자들이 이렇게 해놨으니 양들이 다 흩어지죠. 이 잘못된 목자들이 돌보지 않으니 양들이 다 흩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만큼 양들에게 있어서 목자는 절대적인 존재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우리 인생의 목자로 삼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지금 내 인생의 목자를, 어떤 목자를 나의 목자로 두고 있는가? 어, 내 인생의 어떤 재물을 내 삶의 목자로 두고 있는가? 어, 내 자식을 내 삶의 목자로 두고 있는가? 우리는 필연적으로 무언가를 의존할 수밖에 없는 양들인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목자를 나의 진정한 목자로 두고 있는가? 그래서 오늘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이 잘못된 목자들이 양떼들을 다 흩어버렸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것은 물론 잘못된 목자들을 책망하시는 말씀이지만 일 차적으로는, 그러나 이 차적으로는 잘못된 목자들을 의존하는 양떼들을 책망하는 말씀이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다 흩어진 것이고 다 몰려간 것이고 돌봄을 받지 못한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이 이스라엘 집 북쪽, 이스라엘의 북쪽 땅, 이 바벨론에 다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것이다. 그것이 잘못된 목자들 때문이기도 하지만 너희들이 잘못된 목자들을 의지했기 때문이기도 한 것이다 라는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참 목자가 오시는데 그분이 바로 오 절에 예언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목자 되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어, 어저께 본문에 나눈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 삶의 아픔, 여러 가지 양으로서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의 모든 무거운 짐진 것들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담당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모든 짐들을 우리의 참 목자 되신, 다른 목자들이 아니라 헛된 목자들이 아니라 유일한 참 목자 되신 육신의 옷을 입고 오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진 것들을 오늘 이 새벽에도 다 토해내시고 그 목자가 우리의 상처를 싸매주시고 우리의 입에 직접 꿀을 먹여주시고 그래서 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천국의 생명과 평안과 능력으로 오늘도 그 목자와 함께 동행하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모든 것을 회복할 것을 약속하고 계시죠. 오늘 칠 절 팔 절의 말씀처럼 모든 것을 회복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애굽 땅에서 인도해냈듯이 이제는 그 북쪽 땅에서 쫓겨났던 그 나라에서 다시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의 그 땅, 그 백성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회복을 약속하고 계시죠. 여러분, 참 목자를 의지할 때 진정한 회복이 일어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회복하십니다. 아, 우리가 참 목자만을 붙들고 따라갈 때 우리의 삶의 놀라운 반전을 통해 완전한 회복이, 야, 이렇게 무너진 성벽이, 이렇게 완전히 무너진 예루살렘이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 우리가 참 목자를 믿고 참 목자를 의지하고 참 목자를 따라갈 때 그와 같은 기적과 같은 반전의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갱신이죠. 갱신. 우리가 십 년 전, 이십 년 전 은혜를 가지고 계속해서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지금 내가 만난 예수님에 대한 감동이 없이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그때 만났던 그 감격을 가지고 지금 살아가려고 하니까 우리의 삶에 이 어떻게 보면 이 생동감 있는 영성이 메마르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다시는 그 과거에 너희 선조들이 경험한 그 애굽 땅에서 인도했는 그 출애굽 하나님, 그 하나님을 가지고 맹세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이제는 정말 생생하게 다시 한번 새롭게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서, 지금 현재 속에서 어, 우리를 회복하시고 치유하시고 싸매주시는 그 과거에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바로 지금 이 시간, 바로 이 자리에서 나를 돌보시고 먹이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는 그 살아계신 그 여호와 하나님 참 목자를 경험하게 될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삶 속에 생동감 있게 역사하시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대한민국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나의 하나님, 어, 과거에 이 수천 년 전에 애굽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내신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자리에서 나를 억압하고 있는 애굽으로부터 구원하실, 나를 고통 가운데 몰아넣고 있는 바벨론으로부터 구원해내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시기도 하다라는 것이죠. 저는 그 하나님을 오늘 이 아침에 누리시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참 목자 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우리 일단 우리 모두가 참된 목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흑암과 사망의 저주 아래 있는 이 땅 가운데 빛으로 하나님의 기이한 덕을 선전하는 그런 왕 같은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 그안에진리교회와 우리 모든 그안에진리교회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인 저부터 더 온전한 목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우리 이 교회 가운데 직분을 맡은 우리 모든 직분자들이 진정한 목자들로서 어, 정말 상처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양떼들을 잘 돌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가 잘못된 목자들을 우리의 목자로 삼고 있는지 점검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진정한 참 목자 되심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것들을 다 내려놓고 우리를 만져주시기를, 우리를 안수해 주시기를, 우리를 품어주시기를 기대하고 또 소망하며 주님의 임재 가운데로 달려나아가는 이 복된 아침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